일명 김영란법으로 불리는 청탁금지법. 정부는 선물가액 범위 등을 조정하는 내용의 청탁금지법 시행령 개정안을 국무회의에서 의결했습니다.
청탁금지법이 지닌 공정과 청렴의 가치를 견지하는 가운데 사회 경제적 상황, 국민들의 소비 패턴 등과 유리된 규제를 현실에 맞게 합리적으로 조정하는 시행령 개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모았으며,
공직자 등이 예외적으로 받을 수 있는 농축수산물의 선물 가액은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설날과 추석 등 명절에는 선물 가액이 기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명절 선물 기간은 설날 추석 전 이십사일부터 명절 후 오일까지입니다. 이번 추석의 경우 농축수산물과 농수산 가공품 선물가액이 두 배 상향되는 기간은 구월 오일부터 시월 사일까지입니다. 공직자 등이 주고받을 수 있는 선물 범위도 확대됩니다. 현재 선물은 물품만 허용되지만 앞으로는 물품 외 용역 상품권도 선물할 수 있습니다. 농축수산물로 교환할 수 있는 온라인 상품권과 연극, 영화, 스포츠 등 문화 관람권이 해당됩니다. 다만 바로 현금화가 가능해 사실상 금전과 유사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백화점 상품권 등 금액 상품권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농축수산업계 그리고 문화, 예술, 스포츠계 등의 피해 상황 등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권익위는 또 이번 선물가액 조정 범위는 원활한 직무 수행과 사교 의뢰 등의 목적으로 제공받는 선물 허용 범위가 조정된 것으로 직무와 관련한 선물을 비롯해 일체의 금품 등은 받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